빨리, 빨리, 직결, 직결! 야, 육, 칠자들. 야, 장관 찍었다, 장관 찍었다. 랜딩. 삼십 분, 삼십 분. 천천히 해요. 줄 땡기, 줄 땡기가지고.
어, 거기 걸렸어.
자, 삼십 분 랜딩 할 준비해요. 드랙 풀어놓고, 예. 이거 오, 오늘 마지막이라고 생각해요. 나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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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요. 도와주셔야 돼요, 도와주셔야 돼요, 지금. 예, 저 뒤로 가요, 뒤로 가요.
걸렸어.
예, 가, 가는 방향 내비둬요. 예, 됐다, 됐다. 요로, 여기네, 여기네. 요거, 요거, 이거 무조건 백 퍼센트 해야 돼요. 이거 오늘 끝날 수도 있어요. 지금 제가 배가, 배가 지금 주변에 없잖아요. 그래, 그래서 이런, 터졌어요. 와, 끝났다. 와, 잔소리 더 할걸. 절단 났네.
아, 이게 빠졌네.
그 거기에 걸렸는 허리.
와. 허리 걸렸으면 한 시간 정도만 랜딩해도 올릴 수 있는데. 와, 절단 났네. 완전 슈퍼 피팅이었는데.
엄청 많았는데.
이때는 라인 상관없이 잡히는 딱 타이밍이었는데, 방금. 와, 절단 났네.
아, 근데 지금 아까 그 그런 보일링 보이면 있잖아요. 그냥 배스 오잖아요.
이제 끝, 예.
그냥 그냥 던지면 돼요.
아, 무조건 저, 배 앞에 있으면 앞으로 빨리 던져버려야지.
아, 그런 보일링 보이면.
아, 큰일